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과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네, 삶의 하루하루가 의미 없는 날들의 연속이라면 인생은 어떨까요? 삶에 낚시 없이 곤고함만 있는 삶이라면 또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 하나님을 진정 믿는 삶이라면 그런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하루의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모든 일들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기쁠 때 감사하고 찬송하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지혜왕 솔로몬은 전도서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허무하고 곤고한 삶에 빠지지 않는 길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 공의를 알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진정한 삶의 의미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가장 올바르고 복된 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졌던 이 솔로몬이 전도서의 마지막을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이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어려울 때는 주님께 의지하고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소리가 있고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길이 있지만 저희들이 들어야 될 저희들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가야 될 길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인 줄 저희들이 확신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신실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의미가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